아카시스 USB 4.0 SSD 인클로저 썬더볼트 USB C SSD 케이스 맥북 아이패드 아이폰 케이스용 USB 3.2 3.1 3.0 지원 40GBPS 118,200원 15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아카시스 USB 4.0 SSD 인클로저 썬더볼트 USB C SSD 케이스 맥북 아이패드 아이폰 케이스용 USB 3.2 3.1 3.0 지원 40GBPS 118,200원 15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아카시스 USB 4.0 SSD 인클로저 썬더볼트 USB C SSD 케이스 맥북 아이패드 아이폰 케이스용 USB 3.2 3.1 3.0 보안, 40GBps, 118,200원, 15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아카시스 USB 4.0 SSD 인클로저, 썬더볼트 USB-C SSD 케이스, 맥북 아이패드 아이폰 케이스용, USB 3.2, 3.1, 3.0 보안, 40GBps, 118,200원, 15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